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한 내용이다 보니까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창의적인 발상은 좋은 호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럴듯한 제안을 받더라도 결론적으로는 좋지 않은 운이다 보니까 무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목표를 향해서 진군하다 보면 결과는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그런 법이죠. 천구백구십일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실적인 판단과 결정은 미래를 밝게 하는 그런 운이 될 것입니다. 이천삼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친구들과 휩쓸리면 심한 구설수가 따르는 그런 날이다 보니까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이죠. 이천십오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친구들과 상부상조하는 것이 좋은 그런 날이죠. 이상으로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오늘의 운세 특징은 각각 개개인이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보니까 참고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팔 일 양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